이전까지 이 삼각대를 들고 다녔습니다. 가방을 들고 다니지 않을 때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에는 큰 면이 있죠. 더 컴팩트한 삼각대를 샀게 되었습니다. 이쪽이 접히는 부분이고요. 이쪽도 접히는 부분입니다. 이런 접히는 부분들을 응용을 해서 다양한 높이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낮추어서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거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잡아서 촬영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잡고 촬영할 수도 있습니다. 세로 모드로도 가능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컴팩트하게 접히는지. 이쪽은 스프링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힘으로 당겨서 핸드폰을 탈거를 하시고요. 얘를 가운데로 돌립니다. 그리고 접으세요. 자, 위쪽을 접습니다. 아래쪽을 접습니다. 이렇게 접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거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됩니다. 만듦새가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십시오. 알루미늄으로 다 깎아서 만들어서 조립이 된 제품이에요. 와, 이게 뭐야? 들고 다니면 난리가 납니다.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요. 다시 한번 펴볼게요. 이 삼각대 경우에는 바닥이 평평해야 세울 수 있는데요. 바닥이 평평하지 않아도 이렇게 젖혀서 거치를 하기 때문에 평평하지 않은 곳에서도 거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무겁지 않겠냐고요? 120g이죠? 140g입니다. 딱 20g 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부피는 확실하게 줄어들죠.
너무나 휴대가 간편한 삼각대로 창작 생활에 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구매링크 설명글에 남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